영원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은총을 주시어 주님의 계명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 가지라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이 변화 많은 세상에서 주님을 떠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드러내게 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주께서는 교회를 세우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화해의 소식을 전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때에 듣는 사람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